안녕하세요. 이왕일이 사는 권계순입니다. 일로 시집을 왔죠. 우리 동네 친구 언니가 곤장 그 동네 사는데 이렇게 중매를 했어요. 글쎄요, 우리는 그냥 형제가 많아가지고 딸 다섯, 아들 다섯, 열 명. 우리 아버지가 삼 대 독자 외아들이기 때문에 그냥 나가지고 하나도 안 잊어버리고 다 컸대요. 그 동네에서 소가 우리 집밖에 없었어요. 소가. 그래서 큰오빠하고 아버지가 누가 농가를 달라면 다 가려주고, 응. 그때 대나무가 있어서 죽순 뽑아다 그냥 아궁지다 넣어놓고 그거 구워서 먹고 고생한 것도 없고 그냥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 산이 없어. 우리, 우리 거의 나물 같은 거, 뭐 고사리 같은 거 몰랐어요. 여기 시집 와서 알았어. 다 사다 먹고 없어서 몰라. 도토리도 모르고. 근데 여기 오니까 그냥 곤잠에 오니까 엄청 많은 거야. 도토리, 막 고사리, 취나물 그래 알았어요. 그 만두도 여기 와서 해 먹고, 그 전라도는 만두 안 해 먹어. 그냥 설날에 떡국, 추석에 송편. 만두 여기 와서 만들어서 먹는지 알고 만두 같은 거 안 해, 거기 전라도는. 근데 이제 음식 같은 거는 잘 해 먹었지. 김치도 엄마가 맛있게 잘해고. 우리 아버지가 삼 대 독자 외아들이기 때문에 일 같은 거 하나도 안 하고 술도 안 잡수고 담배도 안 잡수고 그랬어, 아버지. 아니, 저 부산에 직장 다니다가 열일곱 살에 간 것 같아. 친구 따라서 가서 동명목재라고 부산에서 제일 큰 합판 공장이 있어. 그래서 거기 일을 댕겼어요. 한 삼 년 댕겼나? 스물한 살 때 설날에 집에 이제 왔는데, 아, 친구가 그냥 자꾸 일로 시집 가자고 꼬시는 거야. 그리고 와서 선이라도 본다고 왔어. 그랬더니 신랑이 간첩 잡았다고 휴가를 왔더라고. 그때 이제 선을 보고 그냥 잘생겼더라고. 키도 크고 일 미터 팔십이요, 백팔십. 키가 엄청 크고. 가가지고 시집 온다고 정월 달에 날짜를 잡아서 이제 거기서 기차를 타고 왔어, 이리. 왔더니 김신조 넘어오는 바람에 안 보내주네. 면에서 막 가고 그냥 신랑 보내달라고 하니까 김신조 그 육십구 년도 그때 와가지고 안 보내줘서 나 시집 와서 나 그날 나 혼자 앉았다, 아랫목회가. 그러니 왔으니 어떻게 가. 그래서 일월 달에 와가지고 사월 달까지 혼자 살았어. 그 형님네 집에서 같이 조카들하고 신랑도 없는데. 그런데 고생고생 해갖고 서울로 이제 오빠 아내를 좀 간다니까 안 보내주는 거야. 우리 형님이 도망간다고. 이렇게 산골일지는 몰랐지, 곤잠에. 그래서 이제 칠십칠 년도에 아들을 낳았어. 딸 셋 낳고. 아, 근데 그냥 얘가 지 아버지 닮아서 키가 얼마나 큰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그 축구선수 스카웃을 했다고 걔를, 우리 아들을 데리고 갔어. 저렇게 딴 학교로, 광주로 가가지고. 그때부터 꽁차는 거야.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그때는 그냥 열여덟 살에 여름 휴가 때 오토바이 타고 나가서 그냥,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가버렸어, 아들이. 그냥 딸 셋만 그렇게 이제 기르고 이제 다 결혼하고 그냥 그럭저럭 이제 거기 살았는데 저 신경 쓸 일이 있어가지고 신경을 좀 썼더니 눈이 아파버렸어, 눈이. 그래서 저 서울 아산병원에 가서 이제 수술을 했는데 혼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게 막내딸이야, 같이 사는 게. 그래가지고 내가 이사를 와버렸어. 이십일 년도에. 이게 지금 만 삼 년이 안 됐네, 이 동네 온 지가. 도나, 어, 사랑해. 우리 저 아범도 사랑하고, 어? 나 그냥 데리고 그냥 삼십 때 밥 차려주고, 어, 빨래 해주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 막내딸. 계순아, 아유, 마음적으로는, 어, 딸네 집에 사니까 막 남 보기도 그렇고 저게 그런데 잘 그래도 적응하고 살아주고 이해하고 그러니 나 자신도 고맙다 그래 내가. 어, 애지간하면 나 혼자 이십 년도 냉기 살았지 혼자면서. 그러다가 이놈 눈이 아프니까는 할 수 없이 일로 와서 우리 막내딸이 고생해요. 도나 고맙다. 어, 사이도 고맙고 사랑해. <laughs>